네, 유튜브 전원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 매물 브리핑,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횡성 청일입니다. 환경 좋은 산골입니다. 지대도 높고 공기도 청정한 곳인데요. 저렴한 귀농귀촌 농지, 넉넉한 전원주택용지, 토지 매매 물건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고 계신 양상추와 배추를 경작하고 있는 본 토지, 농지 전체가 되겠는데요. 상당히 넓고 아주 예쁜 땅입니다. 매물의 기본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청일면 갑천리 해발 600고지 청정한 산골 마을에 소재하고 있고요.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밭이 두 필지입니다. 토지 총면적 818평, 로스되는 면적 거의 없고요. 포장도로 반듯하게 잘 접해져 있고 전기, 전화, 휴대폰 통신 모두 원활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행정구역은 청일면으로 되어 있지만 차량으로 둔내 시내가 10분 거리 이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생활 정주 여건 양호하고요. 생활권은 둔내 생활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 살펴보시게 되면 물건지 5, 60m 이쪽으로 해서 가장 가까운 이웃 전원주택이 야산 아래 자리하고 있고요. 거리를 두고서 앞쪽에 소나무 군락을 이루고 있는 야산 있죠. 야산을 넘어가시면 세 채 한 200~300m 떨어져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웃들이 있고요. 요 아래쪽으로 콘크리트 도로를 따라서 300m, 200m 가시게 되면 7가구의 조그만 전원단지, 가까운 이웃들 또 함께하는 넉넉한 정겨운 산골이 되겠습니다. 자, 토형과 경사, 경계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쪽 부분은 거의 4m 폭의 아스콘 포장 도로와 한 면이 모두 접해져 있고요. 저 앞쪽 경계는 현재 경작이 끝난 배추밭과 경계, 위쪽으로는 지금 버드나무가 세 그루 서 있는데 저 버드나무도 모두 포함입니다. 해서 한 20%, 15% 정도는 휴경지가 일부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위쪽 경계는 자, 이웃과 함께하는 곳인데 돌담이 쌓여져 있습니다. 돌담과 경계를 이루고 있고, 현재 제가 서 있는 부분 검정색 파이프관이 있는데 이 부분이 대략적인 경계가 되겠습니다. 자, 모양 좋습니다. 정사각형 형태인데 자, 버드나무까지 이제 포함을 하니까 살짝 위로 좀 올라갔고요. 한 면이 50m 이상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고, 저 끝쪽 큰 바위가 하나 있는데 전신주 전봇대가 서 있는 부분 대략 끝나는 지점입니다.
도로 부분은 거의 평지인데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시면서 거의 뭐 3도, 5도 미만의 완경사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땅이 넓어서 한 분이 매입을 하신다면 저 이쪽 전망 좋은 위치에 동남향으로 전원주택 지으시고, 자, 주차장, 정원 넉넉하게 텃밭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계획관리지역이고 농지입니다. 해서 농업 경영체, 농지 대장 수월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농민 자격증도 취득할 수가 있는 그런 땅으로 소개를 드립니다. 이 앞쪽에 가드레일이 약간 공사가 되어 있는데, 자, 천천히 아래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문제 경계가 끝나는 부분인데요. 이 아래쪽으로 졸졸졸 이제 구거가 있네요. 여기는 이제 구거 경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수로 이쪽으로 내시면 될 것 같고요. 토지 앞쪽 끝나는 부분 모서리입니다. 자, 땅이 잘생겼습니다. 해발 고도가 600고지이기 때문에 공기는 그지없이 청정한 곳이고요. 요 7가구가 있는 전원단지 한 300m 정도 이격거리를 두고 저 야산 아래 포근하게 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10년 가까이 장기 보유한 산골의 농지고요. 자, 전원 생활을 하기 위해서 매입을 하셨던 그런 토지인데, 부득이 매입 당시에 원가 수준으로 평당 15만 원대입니다. 저렴한 계획관리지역 농지 매물로 여러분께 오늘 소개를 드렸습니다. 해서 오늘 토지 매입을 하시면 다 귀농귀촌 산골농사 그리고 두세 분이 어울려서 전원주택용지 800평이 조금 넘는 땅이니까요. 충분히 집 세 채도 지을 수가 있는 넉넉한 땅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농업인 자격 취득 가능합니다. 경영체 등록하실 수 있고, 건강한 산골의 귀촌 전원주택용지로 세컨하우스 용지, 주말주택 용지, 가까운 두세 분이 어울려서 산골 주말농장, 체류형 쉼터 용도로도 손색이 없는 물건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교통 한번 자세히 더 살펴보시게 되면 요 아스콘 포장도를 따라서 1km 정도는 좀 넘겠습니다. 가시면 2차선 지방도 불과 뭐 2, 3분 거리입니다. 만나실 수 있고, 2차선 경유해서 둔내 시내 쪽으로도 7, 8분이면 가실 수 있고요. 근거리에 KTX 둔내 역사, 영동고속도로, 둔내 톨게이트, 6번 국도 모두 10분 거리 전후로 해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교통 좋고요. 토지의 방향은 요 비닐하우스가 아래쪽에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동향 쪽인데 요 도로 옆으로 해서 전망 좋은 위치로 해서 집을 지으신다면 동남향의 주택을 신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위에 전망도 한번 보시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땅이 아주 상당히 넓습니다. 자, 이쪽 부분까지 걸어서 왔는데요. 집을 지으신다면, 제가 짓는다면 여기다 짓고 싶어요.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자, 앞이 탁 트여 있고요. 파노라마로 펼쳐지는 앞에 산들 전경이 아주 넉넉하고 포근하고 전망이 좋은 입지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 갑천리 해발 600고지 둔내시내 10분 거리 내 접근성 좋고 포장도로 접하고 전기전화 통신 원활하고 10여 호의 이웃들이 주변으로 함께하고 있는 산골의 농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밭두필지 818평. 자, 희망가격은 평당 15만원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 1억 2,500만원이 되겠습니다. 본 물건 자세한 상담은 둔내 톨게이트 1분 거리 6번 국도변에 위치하고 있는 시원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현장 안내, 자세한 상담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좋은 분이 매입하셔서 건강한 산골살이 넉넉하고 행복한 전원생활 누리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